제가 오늘 맥주를 리뷰해 볼 건데요. 진짜 편의점에 맛있는 맥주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그 맛있는 맥주가 무슨 맛인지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어쩔 수 없다. 제가 오늘 편의점에서 맥주 대신 골라드릴게요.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편의점에서 맥주 뭐 먹을지 고민하시는 분들 있어요. 당신 고민하시죠? 제가 대신 먹어보고 여러분 고민 덜어드릴게요. 수제 맥주 10종. GS25 가면은 항상 볼 수 있는 랜드마크 시리즈 맥주 이렇게 세 종류 준비해왔거든요. 이 친구 한번 먹어볼게요. 붉은 빛도 좀 감돌고 약간 색깔이 진해요. 에일 맥주 중에서도 약간 진짜 씁쓸한 맛이 강한 친구. 진짜 수제 맥주다운 맥주. 그만큼 맛이 진하고 향이 진짜 강해요. 수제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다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진한 맛이 나요. 저 안주가 먹고 싶거든요. 이 친구 하면 소주 진짜 대표적인 캐릭터 아니에요. 이 두꺼비가 그려져 있으니까 뭔가 신뢰가 가요. 술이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안주 먹으면서 백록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 친구는 약간 색깔이 하얘요. 확실히 좀 더 가볍고 산뜻한 향기가 올라와요. 이게 보니까 평소에 저희가 먹는 게 보리 맥주고 미리 들어가면 살짝 이런 풍미가 돌거든요. 제가 보기엔 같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수제 맥주에 어느 정도 입문해서 맥주 맛을 안다 하시는 분들이 데일리로 먹기 좋은 딱 그런 맥주인 것 같아요. 성산일출봉 먹어볼게요. 거품과의 비율이 딱 깜찍하고요. 이거는 골든 에일이에요. 그래서 색깔이 아주 금빛이 돌아요. 수제 맥주 같은 향이 엄청 약해요. 맥주에 이상한 향 들어가 있는 거 싫어하는 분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맥주예요. 탄산감은 약간 약한데 맛이 가볍고 좋아요. 평소에 되게 유명한 한국 라거 맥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먹다가 조금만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 수제 맥주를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추천해드리는 맥주예요. 제주 위트에일. 이 친구는 뭐 나랑 너무 친한 친구라서 진짜 베프예요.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 약간 너무 사심인데. Cheers. 약간 끝에 쌉싸름한 맛이 딱 잡아주거든요. 이게 제주 위트에일이잖아요. 제주도 하면은 감귤이죠. 그 귤 껍질에 그런 향을 이용해서 만든 맥주예요. 다른 수제 맥주랑 다르게 향이 강하려다가도 약해져요. 강한 수제 맥주, 누구나 먹기 좋아하는 맥주. 그거를 두 개로 합쳐서 쉽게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맛을 냈어요. 낯설은 되겠는데 이거는? 얼굴 빨개진 거 아니에요?
드셔보셨어요? 맛있는데 이거? 전 굴옥수수가 추천입니다. 다음 맥주 먹어볼게요. 핸드앤몰트 상상 페일에일. 병부터 산뜻해요. 색은 밝은데 뭔가 엄청 진하죠. 이거는 이 친구랑 진짜 맛이 비슷한데 쓸 것 같은 타이밍에 살짝 달콤한 맛이 올라와요. 수제 맥주는 쓸 것만 같다는 그런 편견을 약간 깨주는 그런 맛이에요. 레몬 같은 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거든요. 또 향을 아주 향긋하게 느끼려면은 이 주변에 살짝 발라주세요. 진짜 상큼한 향이 확 느껴져요. 레몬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로. 그 맥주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유미의 세포들 아시나요? 핸드앤몰트랑 유미랑 콜라보한 이 맥주 칸칸 나눠져 있는 게 진짜 웹툰 보는 것 같지 않아요? 밀맥주라서 그런지 뿌옇죠? 확실히 이거는 밀맥주 향이 진짜 강해요. 밀맥주랑 그냥 보리맥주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흔하게 먹는 게 보리맥주고요. 어? 이상하게 과일 향이 많이 나는데? 이상하게 좀 단데? 하면은 그 밀맥주거든요. 이게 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이거 한잔 하면 오! 맛있다! 진짜 할만한 딱 그런 맛이에요, 이게. 이거 한번 드셔볼래요? 이거?
그거 맛 알아요.
아, 그래? 아세요? 네. 왜 나만 모르죠? 비어리카노 먹어볼게요. Cheers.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릴 것 같은데 이거. 스모키한 향, 훈제 향이 많이 나요, 맥주에서. 커피랑 맥주랑 섞었다고 하는데 유럽의 작은 마을 같은 데 가면은 맥주에다가 연기를 입혀가지고 훈제 맛을 내는 맥주집들이 되게 많아요. 약간 지금 그런 맛이 나요. 탄산이 진짜 없어요. 치킨 먹고 딱 시원한 맥주 먹고 싶은 분들한테는 비추. 그냥 맥주 한 잔 두고 천천히 그냥 초콜릿 같은 거 집어 먹고 싶다, 커피 대신에 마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 드릴게요. 구미호 릴렉스 비어. 색깔부터가 뭔가 매혹적인데? 탄산이 좀 있어요. 다른 수제 맥주들이 여러 향을 섞어서 되게 복합적인 맛을 냈다면은 이건 약간 레몬 향에 약간 집중한 느낌, 새콤한 향에 딱 집중했어요. 입맛 딱 돋궈줘서 음식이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것도 약간 제 추천 맥주, 제 취향이에요. 약간 상큼한 게. 구스 아일랜드. 진짜 묘한데요. 끝맛에 그 자몽의 그 알싸한 그 맛 있죠? 그 맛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걸 모르고 드시는 분들은 그냥 쓰구나 할 수도 있고요. 과일 껍질에 그런 알싸한 향을 알고 드시는 분들은 아, 맥주가 그런 맛까지 표현하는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수제 맥주 많이 드신다 하는 분들이 되게 드시기 좋은 맥주인 것 같아요. 이 P랑 A가 페일 에일이라는 뜻이에요. 에일 중에서도 가장 많이 팔리는 에일이에요.
GS 리테일 50주년 기념으로 나온 맥주, 금성 맥주. 여러분 금성 아세요? 레트로 스타일로 해가지고 새로 나온 맥주거든요. 진짜 신상. 탄산이 엄청 많고요. 색깔이 진짜 황금색이에요. <laughs> 맛있는데요, 저는. 오늘 먹었던 다른 수제 맥주들이랑 맛이 완전히 달라요. 진짜 너무 다른데? 다른 맥주들은 약간 밀도 섞고 과실향을 내려고 했거든요. 이 맥주는 확실히 보리 맛있는 맛을 되게 많이 표현한 것 같아요. 끝맛이 살짝 써요. 오늘 저는 제일 맛있는 맥주가 이건 것 같아요. 근데 진심인데요?
약간 옛날 맥주 맛 나요.
이거는 독일 맥주 맛이에요. 초심자용 수제 맥주. 깊은 맛의 수제 맥주. 제가 좋아하는 수제 맥주. 오늘 이렇게 맥주 먹었고요. 저한테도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저 원래도 맥주 전문가였거든요. 근데 오늘부로 더 전문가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추천해드린 리스트 보시고 한번 편의점 가셔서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고 취향대로 드셔보세요. 여러분 편의점에서 궁금하신 제품 제가 다 리뷰해드릴게요. 한 달 후에 올게요. 맥주 한 잔 집에서 하세요.
짠!
이거 진짜 상큼해.
그 픽은 유미. 과일향이 되게 진하게 나요.
저는 금성맥주입니다. 곡물 맛 좋아해가지고.